같이 했던 사람입니다. 이상학 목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. 이상학 목사를 김진홍 목사님이 저희가 내는 헌금으로 미국에 유학까지 다 시켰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놀랍게도 이 이상학 목사라는 자가 미국에 가서 유학을 하고 공부를 하면서 자유신학, 그리고 자유신학에도 아주 악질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배워왔습니다. 여러분, 새문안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? 새문안교회는 우리 대한민국의 기독교의 뿌리요 산 정인인 곳입니다. 그곳에서 새문안교회 목사직을 맡아서 여러분, 하나님이 두렵지 않는지 세상에 공산주의 빨갱이 앞잡이 신영복을 존경한다니 여러분, 우리가 참을 수가 있겠습니까? 신영복은 당장 내려와라! 아, 이상학은 내려와라! 실수했습니다.